지적인 언니와 함께하는 슬기로운 큐티 생활 시즌 투 브이로그! 안녕하세요. 저는 일 부 삼 학년 이 반 봉하영이라고 하고요.
주님을 닮아가는
일 부 부회장으로서 또 찬양팀으로서 섬겨주고 있습니다.
그의 형상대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큐티를 하기 전 먼저 준비물을 알아볼게요.
지으신 사랑의 비밀
먼저 큐티책이 필요해요. 큐티를 하기 위해선 꼭 큐티책이 필요하겠죠?
주님을 기억해 하시며 주님을 따라가는
두 번째로는 색깔펜! 말씀을 읽다가 중요하다던가 마음에 와닿았다 하는 문장을 괄호로 묶을 때 필요해요. 나중에 나올 테니 꼭 기억해주세요.
나의 계획과
중요해요! 세 번째는 뭘까요? 저는 본문 말씀을 읽을 때 총 세 번을 읽는데요.
모두 주님 앞에 내려놓고 나아갑니다.
이를 위해 형광펜이 필요해요.
주 안에서
어, 하지만 연필이나 샤프로 대체해도 상관이 없어요. 네 번째 준비물은 메모장이에요.
내 모습 속에서 주님 얼굴
저 같은 경우엔 아주 가끔 한 일 년에 다섯 번 정도? 어, 양이 많아서 칸에 다 못 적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필요한 것이 메모장이에요.
나타나길 원합니다. 내 걸음 속에서 주의 인도하심 나타나길 원합니다.
아주 유용하답니다. 라푼젤 참 이쁘죠? 자, 이제 마지막 준비물. 바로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하나님을 알아가고픈 간절한 마음, 또 기대한 마음이 필요해요.
공허한 세상 가운데 우리
어떻게 보면 연필보다 더 중요한 거죠. 이 준비물이 있어야 큐티를 하는 것에 의미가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보내신 주의 뜻을 따라서 사랑으로 채우기를 원하시는 뜻처럼
여러분들은 큐티를 할 때 어떤 준비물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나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댓글에 한번 적어봐 주세요. 댓글에 적어주셨나요? 잘 적어주셨다고 믿고 큐티 한번 진행해 볼게요. 오늘은 일월 오일! 일월 오일의 본문 제목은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이에요. 아직 본문 말씀을 읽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죠? 그럼 봐봅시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네요.
주님을 바라보는
조금 길죠?
나의 연약함까지도
<laughs> 사실 저도 처음에 처음 접했을 때 내용이 조금 길어서 힘들고 당황했었는데 괜찮아요.
사랑하시는 주님의
힘들어도 힘내서 하는 행동을 하나님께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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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기뻐 받으실 거거든요.
은혜 가운데 거하는 것, 주님과 함께 가는 것, 나의 욕심과 자랑들
우리 그러면 한번 읽어봐요. 뿅! 잠깐!
모두 주님 앞에 내려놓고 나아갑니다.
혹시 빨간색 기억나시나요? 제가 중요하다고 꼭 기억하라고 했던 그 빨간 펜이잖아요.
주와 함께
중요하다던가 마음에 와닿았다 하는 문장을 괄호로 묶을 때 필요하다고 했죠?
내 모습 속에서 주님 얼굴
저는 삼십사 절의 내용 중 일부를 묶었어요. 어, 어떤 말씀이냐면 이 아이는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을 넘어지게도 하고 일어서게도 할 것입니다.
나타나길 원합니다. 내 걸음 속에서 주의 인도하심 나타나길 원합니다.
또한 사람들의 비난을 받는 표적이 될 것입니다. 인데요. 여기서 느꼈던 것은 나중에 나눔을 할 때 나누도록 할게요. 그럼 나머지 남은 두 번 더 읽어볼게요.
공허한 세상 가운데 우리
밑줄 쳐가면서 알죠?
보내신 주의 뜻을 따라서 사랑으로 채우기를 원하시는
다들 세 번씩 잘 읽으셨나요? 보니까 어, 아기 예수님에 대한 내용, 그리고 메시아, 즉 예수님을 보기 전에는 죽지 않겠다는 말씀을 믿은 시므온에 대한 내용 같죠?
사랑으로 채우기를 원하시는 뜻처럼.
그럼 다음 단계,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쉽게 만들어주는 이야기를 한번 쭉 훑어볼게요. 이야기를 다 읽어봤다면 적용하기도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큐티책에는 예수님은 모든 백성을 구원하시는 구원자라고 말하고 있네요. 맞는 말이죠. 어, 오늘 본문에서 저에겐 예수님이 구원자 예수님, 이자 모든 사람에게 아주 아주 소중하고 귀한 예수님이라는 타이틀이 더 가깝게 느껴졌어요. 어, 하나님과 말씀을 사모한 시므온이 예수님을 보기 전에는 죽지 않는다, 못한다 라는 말씀을 믿은 거를 보면 예수님은 아주 귀한 분 같았거든요. 맞죠? 구원자시니까. 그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큐티에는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는 모습들이 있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네요. 음, 저는 오늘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중요시하고 사모하는 사람들을 후회하게 두지 않는다는 교훈을 얻었어요. 여러분들은 오늘 저와 같은 교훈을 얻었나요? 아니면 또 다른 교훈들을 얻었나요? 저와 같은 교훈을 얻었어도 상관없으니 오늘 얻은 교훈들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이제 말씀 정리, 저의 나눔을 하고 기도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 두 가지를 느끼고 배우게 되었어요. 첫 번째는 큐티책에 있는 이해하기와 적용하기를 통해 알게 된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사모해 말씀으로 삶을 살아간 사람에게는 큰 은혜와 큰 사랑을 베푸시고 절대 후회하지 않게 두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두 번째는 삼십사 절, 제가 빨간 색으로 이렇게 괄호 묶은 부분인데요. 이 구절은 예수님의 십자가 길을 말하는 거잖아요. 약간 고난 있는 그런 파트잖아요. 어, 그리고 예수님의 자녀된 우리는 그 길을 따라가야 하고요. 저는 이 구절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또 어떤 길을 걸어가야 하는지에 대한 우리들의 이야기 같아서 굉장히 인상 깊었고 하나님께서 다시 이 길에 대한 인식을 시켜주신 것 같아서 은혜롭고 감사했어요. 오늘 우리 이런 말씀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로 마무리해볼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깊은 묵상을 하게 하심에 또 새로운 하나님을 알게 하심에 앞으로 저희의 삶을 다시 인식시켜 주시고 알려주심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앞으로 주님이 인도하시는 말씀의 길로 따라갈 때 오늘 한 묵상 가지고 희망, 소망으로 잘 따라가길 원합니다. 저희가 말씀 가지고 이 믿음의 경주를 잘 끝낼 수 있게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